빌립보서 1장 12절로 14절. 빌립보서 1장 12절로 14절. 우리 신약성경 318면이 되겠습니다. 318면. 신약성경 318면 빌립보서 1장 12절로 14절까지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증거가 될 줄을 알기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온 신뢰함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나의 매일 그리스도 안에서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사도와 매임을 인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되었느니라.
형제 중 나의 인하여 더없이 더욱 말하게
네, 오늘은 바울이 로마 저 옥중에 갇혀 있을 때인데 그 옥중에 갇혀서 고난을 당합니다. 그 고난 당하는 것이 그냥 무의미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된 고난의 선교적인 의미. 그래서 고난이 오히려 선교하는 데 더 도움이 됐다. 우리가 생각하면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선교를 안 될 줄 알지 않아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교에 더 큰 보탬이 됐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발견했습니다. 사도 바울에겐 뚜렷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는 항상 그 목적을 위해 삽니다. 우리 로마서 1장 1절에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사도 바울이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나를 왜 하나님이 택했느냐? 하나님이 왜 나를 불렀느냐? 하나님이 왜 나를 사도로 불렀느냐? 복음 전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복음 전한다고 하는 뚜렷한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는 그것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하든지 자기 자신이 어려운 일 당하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든지 복음만 전한다고 하면, 복음만 전파된다고 하면 그것으로 완전히 만족한 사람이죠. 그래서 고난이 문제가 아니에요. 또 어려운 일, 그것도 문제가 아니에요. 출세, 그것도 문제가 아니에요. 돈 버는 거, 그것도 관심 없어요. 뭐가 관심 있습니까? 사도 바울에겐 오직 복음 전하는 일, 이것만 복음이 전하는 일만 생긴다고 하고 복음이 전파되는 일만 된다고 그러면 다른 모든 것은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그까짓 건 아무것도 아니다. 왜? 자기의 목적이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오늘 12절을 보세요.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나의 당한 일이 뭡니까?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힌 거거든요. 옥에 갇혀 있는 건데 옥에 갇혀서 고난을 당하고 억울하고 분하고 수치스럽고 참 아무런 의미 없는 것이 옥중 생활인 것 같은데 여기에 귀중한 의미가 있었다. 처음에는 왜 하나님이 나를 전도 못하도록 이렇게 옥에다 가두었을까? 자기의 소원, 자기의 목적은 그저 복음만 전하는 것인데 왜 복음 전하는 것이 내게 큰 사명으로 알고 있는 나에게 무엇 때문에 전도의 문이 막히냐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종종 교인들에게 기도할 때마다 전도의 문이 열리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그랬습니다. 전도의 문이 닫힐까 봐. 지금 그런데 두 번째 옥에 갇혔거든. 처음에는 3년 동안 옥에 가이사랴 옥에 갇혔다가 가이사랴 빌립보에, 또 그 다음에는 우리 61년서부터 63년까지는 로마 옥에, 그러니까 5년입니다. 가이사랴에 2년, 로마 옥에 3년. 그러면 적어도 한 5년 가까이를 지금 옥에 갇혀 있거든요. 나의 당한 일. 이렇게 5년 동안이나 옥에 갇혀 있는데 그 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그저 복음 전하는 일이 자기에겐 전부인데 딱 옥에다 가둬놓고 복음 전하는 일을 막아놨습니다. 죄인의 몸으로 옥에다가 가둬놨습니다. 세월을 허비하, 그저 5년씩이나 복음 전하지 못하도록 5년씩이나 허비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기약 없이 앞으로도 얼마나 더 지금 옥중 생활을 하는지 모르지 않아요? 그런데 가만히 옥중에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나를 옥에 가뒀을까? 내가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인데 무엇 때문에 옥에 갇혀서 4, 5년 동안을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도록 했을까? 분명히 여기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겠나? 그걸 생각하게 돼요. 왜 옥에 가두었는지 가만히 기도하며 생각하니까 엄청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걸 사도 바울이 깨달았습니다. 그 깨달은 내용이 뭐죠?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됐다. 자기가 옥에 갇혀 있는 것이 복음의 퇴보가 아니라 복음의 진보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옥에 갇혀 있는데 무슨 복음의 진보가 되겠습니까? 복음의 퇴보죠. 그런데 여기 진보라는 말은 이 군사적인 수로거든요. 군인들이 앞으로 돌격할 때 앞에 장애물들이 많지 않아요? 숲도 있고 나무도 있고 강도 있고 다 그렇게 앞에 전투하러 나가서 전진하는데 어려운 장애물들이 많습니다. 여기 복음의 진보라는 말은 복음을 전하는데, 그러니까 군인들이 전쟁하는데 지장되는 것들 다 이렇게 제거해서 나가듯이 장애물들을 제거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복음의 진보, 복음을 전하는 데 방해되는 장애물들을 다 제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진보가 된 건데, 그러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어떻게 복음의 진보가 됐을까? 사도 바울이 가만히 기도하면서 생각하니까, 야, 하나님의 이런 뜻이 이 속에 있었던 걸 미처 몰랐거든요. 뭐냐면 여기 보니까 우리 13절에 나의 매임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안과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 자기가 감옥에 갇힘으로 말미암아 특수사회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문이 열렸다. 여기 시위대라는 말이죠. 시위대는 우리로 말하면 대통령 경호하는 경호부대와 같아요. 그러니까 왕궁의 황제를 지키는 부대, 특수부대. 로마 군인들 중에서도 아주 정말 특수한 사람들을 뽑아서 만들어 놓은 부대가 시위대거든요. 시위대가 이게 언제부터 세웠냐면 아구스토 황제 때 이렇게 세운 분대인데 약 1만 명에서 많을 때는 1만 9천 명. 굉장히 많죠. 그게 황궁을 보위하는 특수부대예요. 그러니까 1만 명에서 1만 9천 명 되는 바로 그 시위대 안에 있는 감옥에 지금 누가 갇혔어요? 바울을 거기다가 다 가둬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초라는 건 어때요? 하루 종일 혼자서 쓰는 게 아니죠. 몇 사람이 돌아갑니다. 한두 시간씩 쓰고 또 다른 사람으로. 하루 종일 있으면 보초들이 몇 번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가만히 보니까 보초들이 자꾸 돌아가거든. 아차, 됐다. 하나님이 왜 여기다 나를 가뒀냐? 저 사람들에게, 시위대 안에 있는 저 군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나를 여기다 가뒀구나. 그걸 알고 나니까 감옥이 감옥이 아니라 천당 같아요. 얼마나 기쁩니까? 그래서 다를 때는 굶으면서 다니고 매 맞으면서 다니고 고통을 다니면서 다니는데 이제는 가만히 앉아 있으면 저희들이 보초가 자꾸 돌아갑니다. 계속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계속 적어도 한두 시간씩은 쓰지 않아요? 그 한두 시간 동안 그 사람들에게 계속 복음을 전해요. 사도 바울. 그래서 나의 여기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안과 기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 가만히 앉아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들은 사람들이 나가서 야, 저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이라는 사람이 아, 그 사람이 전하는 말이 어떻고 저떻고 하면서 아, 우리가 들어보지 못했던 좋은 말을 한다. 소문이 나니까 서로 와서 이 군인 장교들도 높은 사람들도 궁금하지 않아요. 죄수가 아주 말을 잘한다고 하니까 유익한 말을 한다니까 다들 와서 궁금해서 찾아와서 듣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시위대 안에는 감히 들어가지 뭐. 지금 여러분 저 대통령 경호실 마음대로 드나들겠어요? 우리 민주사회도 못 드나드는데 적어도 당시에 여기 접근도 할 수 없잖아요. 여긴 복음을 전하라도 전할 수 없는 곳이에요. 이건 죄수가 돼서 감옥에 가두기 전에는 이 특수한 이 부대 안에 황궁 안에 복음을 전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려니까 사도 바울을 죄인 아닌 죄수로 만들어서 그것도 황궁 안에 있는 감옥에다 갖다 가둬놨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사도 바울이 그걸 알고 나니까 이야, 이렇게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었던 걸 모르고 불평했었거든요. 우리 역사에 보면은 313년, 주 313년 콘스탄틴 대제가 로마를 국교로 인정했습니다. 로마로 국교. 우리도 지금 국교는 아니죠. 우린 저 나라의 국교가 없죠. 미국은 기독교가 국교인 것처럼 로마가 국교로 선언을 했어요. 선언할 때 당시 우리 로마의 기독교인이 7%밖에 안 됐대요. 7%밖에 안 됐는데도 국교로 했으면 여러분 생각해봐. 절반 이상이나 돼야 무슨 국교가 되지 7%밖에 안 되는 기독교인을 놓고 콘스탄틴 대제가 로마 기독교를 국교로 정했거든요. 그 이유가 어디 있느냐? 시위대 안에 사도 바울이 갇혀 있을 때 거기에 많은 고관들이 와서 믿었어요. 심지어 황제의 딸까지도 믿었거든요. 또 황제의 부인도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고관들이 많은 사람들이 불과 7%밖에 안 되지만 그 속에는 기독교인의 수가 굉장히 고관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를 국교로 정하는데 숫자는 적었지만은 이렇게 아주 좋았다. 자, 이렇게 해서 특수사회, 감히 다른 데는 다 전도할 수 있지만 이 로마 황제가 있는 이 속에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접근도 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접근할 수 없는 데를 하나님은 뜻이 있어서 사도 바울을 뭐로 만들어요? 죄인으로 만들어서. 그래서 군인들에 의해서 거기에 끌려가서 그 감옥에다 딱 가다 놨거든요. 자, 하나님이 이걸 깨닫고 나니까 뭐 여기 있는 말씀이 뭐예요? 나의 매임이 오히려 그리스도 안에서 온 시위대 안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까 처음에 말했죠. 사도 바울의 목표가 뭐예요? 목적이 뭐예요? 복음 전하는 일. 그래서 복음만 전하는 일이 있다면 자기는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하나도 하나도 관계치 않은 사람이었거든요. 자, 감옥이 지금 갇혀서 이걸 몰랐을 때는 5년 동안이 얼마나 지루했습니까? 이걸 깨닫고 나니까 감옥은 감옥이 아니라 선교의 현장이에요. 선교의 현장이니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즐거워요. 그리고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되지 않아요. 다른 때는 쫓아다녀야 되고 뭐 어려운 일을 겪어야 되지만 이건 가만히 앉아서 주는 밥 먹고 돌아가는 자꾸 사람들은 바뀌고 바뀔 때마다 복음 전하고 듣는 사람들이 또 귀를 기울여서 잘 복음을 전하고 또 들은 사람들이 나가서 열심히 바울에 대한 선전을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와가지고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해준 걸 보고서 이야, 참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 내가 몰랐을 때는 원망했지만 알고 나니까는 이렇게 즐거울 수가 없죠. 다른 방법으로는 복음이 시위대 안에 전파될 수가 없습니다. 죄수가 돼서 그 안에 들어가기 전에는 그 안에 누가 침투해 들어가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의 뜻은 이렇게 있었다. 이걸 12절에서 깨닫고 13절에서 깨닫고 나니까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14절을 보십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을 인하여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말하게 하였느니라. 세 번째는 바울이 투옥됨으로 빌립보 교회에 끼친 영향이 뭐이죠? 교인들이 열심히 불이 붙었습니다. 전에는 사도 바울이 다 복음을 전했지 않아요? 그러니까 교인들은 그저 뒤에서 뒷바라지만 했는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감옥에 들어가고 나니까 야, 복음을 이제는 어떡하지? 복음을 어떻게 전하지? 바울이 안 계시니까 이젠 우리라도 정신 차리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 이젠 우리가 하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는 미온적이었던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니까 열심히 불이 붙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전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교인들이 감옥 밖에서는 교인들이 열심히 감동이 돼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됐다. 그러니까 밖에 감옥 안에서는 사도 바울이 시위대 군인들에게, 감옥 밖에서는 빌립보 교인들이 열심히 불이 붙어서 복음을 전하게 됐다. 자, 여기 12절에 나의 당한 일, 투옥된 일을 말하죠. 복음의 증거, 복음의 문이 닫힌 게 아니라 오히려 감옥에 갇힘으로 열렸습니다. 왜? 감옥 안에서 특수사회의 복음 전하는 문이 열렸고, 또 빌립보 교인들이 가만히 앉아서 복음 전하는 일을 못하다가 바울이 갇히는 것 때문에 빌립보 교인들이 열심히 불이 붙어서 밖에서 또 열심히 전도하고, 이 복음의 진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내가 옥에 갇힘으로 복음의 진보가 됐다. 교인들에게도 열심의 불이 붙었고 나에게도 특수한 사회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이 복음의 진보 아닙니까? 복음의 문이 탁 열려서 이제 교인들은 교인들대로 열심히, 바울은 바울대로 특수사회에 복음을 전해서 복음이 막힌 게 아니라 진보가 돼서 열려서 복음을 전하게 됐다. 그래서 복음의 진보가 된 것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아무 데 들어가도요, 아무 환경에 들어가도 복음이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전에도 제가 한번 말한 것 같은데, 어느 집사님이 교통사고를 차 운전하다가 교통사고를 내서 사람을 하나 쳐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가서 한 4, 5개월 동안 살고 나왔는데, 감옥의 생활이 감옥에 들어가 보지 못해서 감옥이 어떤 곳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편안한 것은 아닐 거 아닙니까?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는 것 아니겠어요? 4, 5개월 동안 그렇게 감옥에 가서 고생을 하고 나와서 위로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그래 얼마나 고생했느냐고 여러 가지 위로하니까 그 집사님이 대답을 합니다. 참, 내가 죽인 사람에 대해서는 죄송하지만 그건 자기만 실수한 건 아니죠. 상대방도 거기에는 들어오지 못할 때 들어왔다가 당한 거니까. 어쨌든 내가 사람을 쳐 죽인 것은 참 안타까웠지만, 그러나 내가 이번에 4, 5개월 동안 내가 옥에 갇히지 않았더라면 나는 평생 그저 이렇게 형편없이 믿었을 거라는 거죠. 안수집사입니다. 이제 안수집사가 됐는데, 안수집사가 돼서도 주일날 새벽 기도가 있습니까? 그래서 주일날 낮 예배 하나 삐꾹 나왔다가 그냥 끝나면 가고, 사업한다고 핑계대고 바쁘다는 핑계대고 무슨 수요일에 다닙니까? 무슨 철야기도가 아닙니까? 그래서 주일날 한 번 나왔다 가는 것으로 끝나고 말고, 무슨 변변히 기도 생활을 해봐. 새벽 기도도 안 나오니까 제대로 무슨 기도 생활 다운 생활 했습니까? 무슨 성경을 안수 집사가 돼서 성경 66권 한 번을 읽어도 못 봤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전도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감옥에 갇히고 나니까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감옥 안에서 넉 달 동안 있는 동안에 성경을 몇 차례, 한 세네 번 정도를 독파했대요. 만일 내가 감옥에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평생토록 성경 한 번도 읽어보지 못하고 마쳤을 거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내가 기도 다운 기도를 했나요? 자기가 사람을 죽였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운지 그 안에서 회개 기도를 해요. 눈물을 흘리면서 생전 기도를 해야 그저 식사기도, 교회 와서 잠깐 동안 하나님 좋았습니다 할 정도의 기도밖에 하지 못했는데 그 안에서 참회 기도를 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는 기도의 참맛을 깨닫고, 내가 전도 한 번도 못했으면 왜? 자기가 변별이 믿지 못하니까 누구에게 전도하는 용기가 생기지 않더라는 거죠. 한 사람에게도 전도 못했는데 감옥에 있으면 혼자 있나요? 몇 사람이 같이 있잖아요. 또 자꾸 돌아가지 않습니까? 나가기도 하고 말이에요. 감옥 안에서 진지하게 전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감옥에 갇힘으로 신앙에 플러스가 됐어요. 기도할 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것도 배웠죠. 성경을 몇 차례씩이나 읽었죠. 그 다음엔 전도도 할 수 있었죠. 얼마나 많은 많은 것을 배웠습니까? 그러니까 어디에 들어가든지 가만히 생각하면 무의미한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뜻이 있어서 그런 환경을 주셨으니까 그 환경에서 선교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내가 이 속에서 어떻게 선교를 해야 될 것인가. 사도 바울이 옥에 있으면서 선교할 수 있는 길을 찾은 것처럼 우리들도 어떤 환경에 들어가든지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 뜻만 발견하면 그것은 천국이다. 왜? 뜻을 알고 그 뜻을 깨달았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옥중에 갇혔지만 옥중에 갇힌 것이 복음의 진보가 됐다. 복음의 문이 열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환경에서든지 복음의 문이 열리는 것, 오늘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찾으시면 얼마든지 이런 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옥중에 갇힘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사도 바울은 근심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목적, 내가 생의 목적은 복음이 전하는 것인데 복음만 전파되는 일이 있다면 자기는 매를 맞아도 좋고 옥에 갇혀도 좋고 고난을 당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로 하여금 옥에다 가두어놔서 복음 전할 수 있는 발을 묶어놨습니다. 얼마나 안타깝고 발을 동동 굴리면서 하나님, 내가 복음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 같아서 복음을 전했는데 왜 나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발을 묶어놨습니까? 원망도 불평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는 신앙인이라 하나님이 분명한 뜻이 있지 않겠나. 그 뜻을 찾았더니 감옥 안에 시위대 군인들에게, 시위대 안에 있는 모든 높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자기를 이곳에 가두어 놓은 것을 알고 나니 그것은 감옥이 아니라 복음의 현장이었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에게 감옥 안에서 열심히 열심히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러기에 그 결과로 주 313년 로마의 기독교 국가로 이렇게 국교로 인정하는 공포까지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그 안에서 고관들에게 복음을 전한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이 옥에 갇힘으로 말미암아 열심의 불이 붙었습니다. 누가 복음을 전하느냐? 이젠 우리가 전하자. 그래서 교회 밖에서는 교인들이 힘을 얻고 복음을 전하고, 감옥 안에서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복음의 진보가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어디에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환경에 들어가든지 그곳에서 복음의 현장인 것을 알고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 주간 동안 우리 편안하게 안보해 주시고 건강하게 해 주시고 모든 일에 하나님이 인도해서 형통하게 하여 주소서. 다시 만날 때 기쁨으로 반가움으로 만날 수 있도록 피차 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68장.
주님 가르친 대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다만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